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마리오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방송에서 함정 엄청 많은 거 보고 저도 한번 해보고 싶어졌는데, 사실 예전에도 했었는데 그때 이후로 많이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많이 까먹었는데 한번 다시 생각나서 한번 해보고 싶, 싶어졌습니다. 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에 목숨을 두 개로 시작하는데 일단 이제 여기 보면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함정이. 원래 일반 마리오에는 이거 누르면 이제 막 그 큰 거 나오잖아요. 그 키워주는 거. 버섯. 그게 근데 여기서는 그걸 먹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그냥 가면 원래는 죽는데 제가 잘 넘어요. 아주 잘 넘어갔어요. 어! 이렇게 또 한번 죽죠. 이처럼 여기도 함정이 있거든요. 여기도 모처에 함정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뭐야, 정말 악명 높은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연습을 하, 하면은 좀 뭐야, 여기는 이제 뒤로 가죠. 어, 왜 안 가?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함정! 어, 자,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처럼 온갖 곳에 함성이, 함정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 게임 하면. 여기 내려가잖아요. 망해요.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이 게임은 정말 함정이 많기 때문에 각별히 조심해야 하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있잖아요. 이 구름. 여기도 다음 죽습니다. 여긴 이제 가볍게 넘어주고, 어, 야, 또 죽을 뻔했다. 여기 닿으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기 올라가면요, 이렇게 떨어져요. 어, 어, 이렇게 죽습니다. 그래서 재빨리 피해야 됩니다. 재빨리. 어? 여기는 그냥 이렇게 옆으로 살짝 가는 척 하면서, 아이고, 너무 늦게 뛰었네. 이게 참, 그래서 살짝 뛰어야 돼. 살짝. 아우씨, 살짝. 아, 살짝. 살짝. 그렇지. 이렇게 피해줘야 합니다. 정말 어렵죠. 그 여기 잘 보세요. 네, 저 레이저 같은 거 튀어나오죠. 저것도 그냥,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죽어요. 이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냥 클리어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대포가 나와서 죽어요. 그리고 다시 해야 됩니다. 이 제작자가 정말 모든 것을 다 함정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넘어가는 거 보이죠? 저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냥 존버 타다가 그냥 존버 타다가 죽어! 아! 아씨. 아. 이렇게 또 다시 아, 힘드네요. 일단 여기 하나, 어, 왜 안 나와? 여기 피해주고, 그 다음에, 어휴, 이거는 정말, 아, 이렇게 넘어가 줘야 되는데, 아씨, 넘어갔는데, 아, 왜, 렉 걸렸어. 젠장. 아, 렉이 걸려가지고 진짜 완전 너무 넘어가 간 거였는데, 아, 젠장. 이렇게 사망합니다. 이 함정 어딘지, 아, 이 함정이 어딘지 알면서도 안 피해져요. 이게 정말 어려워요. 살짝, 그렇지. 어, 어, 뭐야, 뭐야. 어, 죽, 죽을 뻔했네. 자, 자. 여기서 피해주고, 그리고 여기서 끝에서 달려서! 오케이. 이렇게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그리고 이거는 여기 한번, 이건 사실 별 의미 없어요. 여기서 독버섯 같은 거 나오거든요. 이렇게요. 이거 먹으면 죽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밟으면 안 됩니다. 여기를 실수로 누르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죽어요. 그래서 독버섯도 피하고 대포도 피해야 됩니다. 어! 아씨. 이게 정말 판정이 어렵거든요. 판정이 정말 빡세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그냥 내려가잖아요. 죽어요. <laughs> 이 게임은 모든 것이 함정덩어리입니다. 모든 것이 그냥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함정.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있잖아요. 이렇게 죽어요. 세 번째 밟으면 죽습니다. 그러니까 한순간, 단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오케이. 그리고 이 녀석은 그냥 지나쳐 주시고, 여기 이거 컵이 있습니다. 컵. 어! 어! 이렇게 이중함정도 하나 더. 그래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정말 상상 이상의 함정들이 근처에서 도사려 있습니다. 여기도 바로 넘어가 주시고, 여기서 이거 하고 또 부숴주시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여기 두, 두 마리 나오니까 조심해주세요. 원래 두 마리 나오는데. 세이브 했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어, 잡혔다. 이거 죽는 거 아닙니까? 네, 이렇게 죽습니다. 별을 먹으면 죽습니다, 여긴. 별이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아, 그리고 사실 여기도 투명 블럭이 하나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만약에 제가 먹잖아요? 그럼 이렇게 돼서 죽어요. 다 부숴, 다 부수고 막 내려가고 있는. 딱 이 타이밍에 눌러줘야 이제 저 물음표가 이제 뭐 부수고 우리가 좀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물음표 있잖아요.
여기 빨간 거 나온 거 보이시죠? 만약에 이거 물음표 없잖아요. 겁나 많아집니다. 이거. 절대 못 지나가요. 그냥 죽어야 돼요. 자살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음표를 피해서 가야 됩니다. 사실 이거 물음표 없어도 여기 피한, 피한 타이밍이 쉽지 않거든요. 오케이. 그리고 여기 빨라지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여기도 바닥에 내려가니까 조심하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이 클리어 막대처럼 보이는 거 있잖아요. 사실 몬스터예요. 여기 다음은 죽거든요. 그래서 눌러주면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죽어요. 눌러주면서 가야 됩니다. 네, 이렇게 안, 이렇게 안 닿게 클리어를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이시죠? 예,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죽어야 하는 걸까요? 흐아! 네, 이렇게 죽었습니다. 결국 이거는 물음표를 뭐가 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저건 뭘까? 네, 죽는 거였습니다. 물음표를 건드리면 안 된, 이거 누르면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먹기는 뭐가 되는데 저 별들을 잘 피해야 돼요. 그리고 떨어지는 거하고. 네. 그러면 이제 여기 건너갈 수 있게 되죠. 여기 조심해야 돼요. 또 함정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실 여기, 여기 밟잖아요. 네, 부서져요. 이렇게 죽습니다. 이렇게 죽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함정이에요, 이 게임. 어, 쉣, 자살.
아, 이거를 어떻게, 아, 이거 어렵네. 어, 쉣. 밑에 이것도 있었네. 정말 어려운 게임이었어. 이렇게 피해줘야 됩니다. 예, 정말 어려워요. 여기를 딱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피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 물음표 누르면 피 나오거든요. 그 피를 그럼 누를 수밖에 없, 없게 되는데 그러면은 다 동전돼요. 그래서 죽어요. 그 여기도 뭔가 죽는 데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물음표 일단 아닌 것 같고, 일단 세이브는 꼭. 여기 뭐 없나 혹시? 없다. 아, 해석 자체를 아예 못하겠습니다. 아! 아, 씨, 있는 거 알았는데. 아, 있는 거 알았는데. 아, 씨, 그지 같은 진짜. 있는 거 알았는데. 이렇게 넘어갑시다. 이거 잡아 끄는 거, 끌어주는 거 조심해야 돼요. 그 여기도 분명히 비석 하나 있을 거야. 어? 있을 텐데? 한번 그냥 가볼까? 살짝! 저 두 개 사이를 피해서 가게 되기 때문에. 아! 요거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 이 녀석. 살짝! 그 이 녀석은 기다려야 돼요. 안 그러면은 죽어야 되거든요. 그냥 기다려야 돼요. 아, 여기 밑에도 겁나 불안한데? 뭔가 죽음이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 뭔가, 뭔가 잘못한 것 같은. 아, 세이브는 됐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하늘 끝까지 오다가 죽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자면, 아! 정말 어렵네요. 정말 어렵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 가져야 돼요, 바로. 이게 정말 쉬운 게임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아! 아, 여기 어떻게 했던 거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면 되는데, 네, 이렇게 죽어요. 그러니까 저게 저 등껍질이 있어야 되거든요. 있어야 되는데 타이밍을 겁나 빠르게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화면, 이 화면 밖으로 안 나가게 거북이가 그 타이밍을 정말 빠르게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정말 칼 같은 타이밍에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를. 아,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빠르게 칼같이 가야 돼요, 여기. 이렇게 나가면 안 돼! 오케이! 이렇게 잡아, 잡아준 걸 확인하고 이제 꼬리를 해야지 그냥 통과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생긴 거는 그 트럼프랑 똑같아요. 그 그냥 마리오. 근데 이 녀석은 굉장히 강해서 벽까지 다 부수거든요. 보시면 알 거예요. 저렇게 다 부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여기 뭐 없나? 뭐 있을 것 같은데 없나? 일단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누르잖아요. off를 on으로 바꾸잖아요. 저 겁나 길어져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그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이거는 딱 내려온 순간 갈라지기 때문에 그 여기도 그러니까 저 버튼을 누르면 이게 짧아지거든요. 이게 짧아지는데 대신에 여기 앞, 바로 앞에 있는 게 길어지기 때문에 되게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그 이렇게 네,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를 누를 수밖에 없거든요. 누를 수밖에 없는데 그 뒤에 엄청 긴 거를 피하, 짧게 하기 위해서는 누를 수밖에 없는데, 근데 누르면 여기가 또 길어지기 때문에 누른 순간 바로 빠르게 지나가, 지나가야 돼요. 타이밍 잘 맞게 지나가야 돼요. 이렇게.
굉장히 조심해요. 여기 짧아진 거 보, 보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요. 그 여기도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아! 아쉬워. 이렇게, 아, 여기 아까 함정 있는 거 보이셨죠? 그거, 그것도 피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여기도 함정 조심해야 돼요. 아! 저렇게 구름, 구름이 또 있었네요. 저건 정말 생각 못했다. 아! 네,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야 됩니다. 왜냐면 저거 닿거든요. 저 길어, 길어가지고. 야! 아이씨, 아이씨. 여기 조심해야 돼요. 그 여기를 아까 뛰니까 죽었잖아요. 그래서 뛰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그럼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그 여기도 함정인 거 아시겠죠? 여기로 떨어지면 이제 죽어요. 여기도 은근히 타이밍이 어렵거든요. 되게 잘 맞춰야 돼요, 타이밍. 엄청. 이렇게! 그 여기도 살짝 이렇게. 이렇게 안 하면 여기도 부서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죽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여기 빨리! 아! 이렇게 하고 그 여기 오잖아요? 아! 아, 씨, 타이밍 정말 어려워. 이렇게 지나가 주시고, 아! 그리고 여기도 함정이 있기 때문에 그냥 지나갔다고 좋아할 게 아니고 굉장히 세밀하게 해야 돼요. 게임 플레이를. 안 그러면 저희 맞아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가야 돼요.
그 여기 맞아요. 저게 되게 높아서 은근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여기. 여기! 아, 아 여기서 어떻게 있더라? 아, 독버섯 내봤네. 일단 독버섯 날리고. 아, 망했다. 여기, 여기, 여기가 사실, 네, 이렇게 죽어요. 그리고 여기 가, 저기 사실 가, 이거를 저걸 던져야 돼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올라가, 원래 올라간 거긴 한데. 아, 망했다. 아, 사망. 여기 사실 가짜 고리, 고리 지점이에요. 이거 타이밍을 진짜 잘 봐야 돼요. 자, 아씨. 젠장. 그러면 이제 자살해야 돼요. 아, 제가 자꾸 이렇게 위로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은 이 위로 가보면 이제 알게 돼요. 저거를 딱 맞춰야 되는데, 오케이, 됐다. 이 이렇게 위에서 보잖아요. 네, 여기 가짜예요. 여기가 진짜 클리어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까 계속 그렇게 위로 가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면 그냥 가면 가, 가짜거든요. 여기가 좀 위로 가야 진짜 클리어 지점을 갈 수 있기 때문에.